자, 254번입니다. 자, a 빼기 b는 3, ab는 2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요거 <clears throat> 둘을 묶어주고 요거 둘을 묶어줄게요. 자, a 제곱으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가 되고, 요거들은 마이너스 b 제곱으로 묶어주면 얘가 a가 남고 b가 남죠. A 플러스 b가 됩니다. 자, a 플러스 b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돼요. 자, 그러면 요거 합차로 바꿔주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. 요 값은 3이에요. 그죠? 자, 요거 찾아볼게요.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4ab를 더한 값과 같습니다. 그죠? 자, 얘가 9고 얘가 2니까 곱해서 8, 17 되죠. 그러니까 얘가 17이고 얘가 3이니까 곱해서 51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